프랑스에서 한때 유행했던 속어 중 64년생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1964년도에 태어난 사람을 이르는 말인데 뭔가 약간 모자라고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을 가리키는 좋지 않은 말입니다. 이런 말이 생긴 이유는 1964년도 프랑스에 포도가 대풍작으로 질 좋은 포도주가 대량으로 출하되어 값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적은 돈으로 더 많은 술을 <laughs> 마실 수 있었고 이 시기에 알코올 중독자도 매우 큰 숫자로 증거했습니다. 게다가 아이를 가진 임산부들까지 많은 술을 마시면서 태어난 신생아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연스레 그의 아이들의 평균 IQ나 신체 능력은 예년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64년생이란 말이 생기게 된 것이지요. 무절제한 사회의 슬픈 단면을 나타낸 뼈아픈 이야기입니다. 건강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해야만 우리 주님이 주신 이 땅에서 소명을 완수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모세처럼 갈렙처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 모두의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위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며 잘 관리해야 합니다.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함께 기도하심으로 치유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풍요가 축복이 되고 축복이 축복을 낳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를 믿는 백성이 강건하게 하옵소서. 주여, 주를 믿는 성도가 건강하게 하옵소서. 주여, 주를 믿는 우리가 치유받게 하옵소서.
신명기 8장 11절로 18절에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잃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남용하고 허비하고 죄악에 동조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해가 되어 큰 손실이 된 것을 역사 가운데 봅니다. 우리의 미련함을 용서하시고 지혜롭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사 축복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온전히 영광만 돌리게 하옵소서. 축복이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축복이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축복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2022년생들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하옵소서. 시청자 모든 분이 별처럼 빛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며 요한삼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여러분 잘 되시는 것은 계속 잘 되셔야 합니다.